좋았다. 힘든 풀잎처럼 싱그러웠다. 그땐 정말 젊었다. 박수. 피어나는 꽃들의 향기보다도 우리들의 향기가 더 진했다. 빠밤빠밤 하나 둘 셋 넷. 하늘을 날아가는 새들보다도 우리들의 이상은 더 높았다. 하나 둘 셋 넷. 어두웠던 날들도 있었지만 우리들의 타는 가슴을 막지 못했다. 하나 둘 셋. 그때 우린 젊었다. 태양처럼 빛났다. 오로지 앞만 보고 달려갔었다. 하나 둘. 그때 우린 좋았다. 힘들어도 좋았다. 초록의 풀잎처럼 싱그러웠다. 그땐 정말 젊었다. 헤이! 헤이! 피어나는 꽃들의 향기보다도 우리들의 향기가 더 진했다. 손 흔들어주고 하늘을 날아가는 새들보다도 우리들의 이상은 더 높았다. 부드럽게 어두웠던 날들도 있었지만 우리들의 타는 가슴을 막지 못했다. 하나 둘. 그때 우린 젊었다. 태양처럼 빛났다. 오로지 앞만 보고 달려갔었다. 하나 둘 셋. 그때 우린 좋았다. 힘들어도 좋았다. 초록의 풀잎처럼 싱그러웠다. 예, 그때 정말 젊었다.
우린 젊었다. 마지막 젊었다. 박수. 우후. 오라버니 너무 신곡만 부르니까 재미없지요? 재밌어요? <laughs> 네. 처음에 오시면은 어려워요. 오늘도 새로운 언니, 그쵸? 새로운 언니, 네. 또 새로운 오라버니.
묵은 사람들.
어, 묵은 사람들은 다 그냥 묵은지. <laughs> 네. 현역 씨는 어쩌다 한 번씩 오시니까. 두 명? 어, 어. 근데 지금 관광 간다고 현역 씨가 또 오만 원 찬조했네? 박수 한번 치세요. 권혁하, 아, 혁하 씨가. 네. 감사합니다. 네. 그러면 이제 우리 오이 살 수 있어. 아니, 오락부장님이 오이 사려니까 비싸서 못 산다는 거야. 어?
오십 개 한 이만 원 할 텐데 뭐.
정인이 언니도? 정민이 언니도? 그거 놀러 못 가니까. 그냥 찬조? 놀러 갈 때 쓰지 말고? 아, 교실 찬조? 어, 알았어. 교실 찬조. 어. <laughs> 어, 박수 한번 치세요. 우리가 회비가 없으니까, 교실에 회비가, 회비를 안 거두니까 사실 커피값 이런 게 좀 없어요. 어, 그래서 우리 누가 커피 사오셨어?
박춘석.
춘, 춘.
춘석, 박춘석이.
춘석이?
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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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 사투리로 사투리로 노래하는 양반.
아, 박춘석 씨. 아, 박춘석 씨. 아이고, 그래, 작곡까지.
꼬마 인형을 깜찍이도 사투리 쓰.
컵, 어, 커피 사오셨어? 아이고, 박수 한번 치셔요. 아이고, 고마워요. 정민이 언니 고맙고. 혁하 씨는 놀러 가는 돈이니까 그거는 여기 치지 말래요. <laughs> 그러면 우리 커피도 있고, 네, 겨울에 걱정이 덜 하겠네? 아, 왜냐면 오락부장님이 저희가 커피값을 걷지를 않으니까 사실 우리 맨날 모여서 회의해도 고민이 많거든. 나 삼십만 원 받는 데서 커피를 어떻게 사대냐.
그럼 그럼 말이 안 되지.
그치? 춘식 씨가 커피 사댄다고. 어.
저
그러면 쌍화차 누가 사올래? <laughs> 어머니들이 골고루 먹고 싶어 하시더라고.
선생님 미운산에 좀 불러보라 그래. 그래 빨리 충청 저, 저 그 의미로 노래 한곡
네.
아, 경상도
시켜봐.
지금 시간이 다 됐어.
사투리 안 쓸 거예요.
응.
미운산에는
나중에 지금 삼십 분이면 원래 삼십 분이면 수업 끝내야 되는데 제가 항상 많이 해드리는 거예요. 네. 어. 자, 그러면은 어, 춘식 씨, 아니 박춘식 씨하고 정민 씨하고 혁하 씨하고 감사드립니다. 고맙습니다. 네.
벌써 이렇게 시간이 됐어?
네.
왜 이렇게 빨리 가는 거야?
시간 금방 갔지. 그치?
어저께 여기다 막 못 들어놓고 여기 마이크 딱 마이크 박아놓고 해요.
못 들어놓고. 그래서 제가 항상 네 시까지 해드리잖아. 원래 한 시간 반인데 여러분들 오면은 또 춤도 춰야지.
갈락갈락하면
그쵸?
섭섭해.
어, 은숙 씨 안 왔네. 저기 뭐야, 춤 안 춘다고 막 뭐라 그러더니 안 왔네. 삐졌나 봐. 난 엄마들 안 오면 무섭더라. 삐지. 하도 잘 삐져가지고.
무서워. 또 오면 되는 거야.
<laughs> 그냥 노래교실 즐겁다 생각하고 오세요. 그러시면. 근데 또 춤추면 춤춘다고 지랄해. 이 교실 왜 이렇게 수준이 떨어지냐고. 별 사람 다 있어. 비위를 못 맞춰. 제가 비위를 못 맞춰. 노래 안 시킨다고 삐지고 춤춘다고 삐지고 수준 떨어진다 그러고 노래도 트로트하면 옛날 노래만 한다 그러고 또 신곡하면 신곡해서 어려워서 예엠병 알아듣지도 못한다 그러지라면 <laughs> 진짜 힘들어요. 어. 진짜 힘들어요. 노래교실 강사 쉬운 거 아니에요. 그래서 요것저것 저것저것 다 하는 거예요. 아셨죠? 음. 그래도 요즘 노래가 어려워. 신곡이 또 어렵고. 자, 우리 또 바람의 노래 어려운 거 배웠었잖아. 오늘도 사실 신곡 배워야 되는데 시간이 이렇게 되니. 경순 씨 바람의 노래 할 수 있죠? 해볼까요?
미운사면
안녕하세요. 일주일 동안 잘 지내셨어요?